타로로 보는 7월 운세, 이달의 메시지. 최근 들어 모든 일이 수월하게 풀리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하거나 염려할 일도 없으며 당신의 능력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꾸준히 지금처럼만 해나간다면 머지않아 지금까지 당신이 들인 노력과 인내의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큰 기대는 실망을 불러오기 마련입니다. 현재 일과 사랑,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이 잘 풀린다고 해서 자칫 욕심을 부린다면 오히려 화를 입을 수 있으니 허황한 욕심은 버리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며 매사 진심을 다한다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언제나 진심은 통한다는 단순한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가치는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높아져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카드는 당신의 애정운이 순조롭다고 말해주네요. 애정을 품어왔던 사람과의 만남이 성사되거나 뜻밖의 장소에서 소중한 인연을 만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싱글인 사람은 꿈에 그리던 자신의 이상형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마세요. 짝사랑을 하고 있다면 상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의외의 과감한 모습에 상대가 매력을 느끼고 호감을 표할지도 모릅니다. 고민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길 바랍니다. 커플에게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시기가 왔군요. 미래에 대한 약속이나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서로에 대한 현재의 감정과 더 오랜 시간 함께하고 싶다는 의지와 확신을 서로에게 표현해보세요. 특별한 이벤트로 이 시간을 기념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운 카드는 당신의 가정운이 그리 좋지 않다고 말하네요. 가족의 감사함과 소중함을 충분히 알고는 있지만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당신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미혼인 경우 가족에게서 하루빨리 벗어나 독립하고 싶겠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독립할 때는 하더라도 불편한 마음 없이 할 수 있도록 먼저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혼인 사람은 가족 구성원 중 누군가의 행동으로 인해 크게 고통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을 지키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길 바랍니다. 섹스운 카드는 당신의 섹스운이 안정적이라고 말합니다. 격정으로 불타오르는 것은 아니더라도 두 사람 모두 충분히 만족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섹스 후에는 애정과 서로에 대한 결속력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만남을 이제 막 시작한 사람의 경우라면 자신의 만족감에 취해 상대를 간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상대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 집중 공략할 필요도 있겠네요. 커플과 부부의 경우 다양한 체위를 시도해 보길 바랍니다. 시간을 정하지 말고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여 보십시오. 새로운 자극으로 잠자리의 만족감이 더욱 높아질 테니까요. 직장운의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급격히 늘어난 업무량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심적으로도 여유가 없어 보입니다. 많이 피로하고 지치겠지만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는 시기이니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직장 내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사소하게 당신을 괴롭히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것입니다. 모두 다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실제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이나 상황은 어쩔 수 없을지라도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잡념들만큼은 단호하게 떨쳐내십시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선명하게 구분해내고 그 일에 오로지 몰두하십시오. 주변의 소리에 너무 신경 쓸 것은 없습니다. 그 중에 당신에게 필요한 말들은 없을 테니까요. 스스로의 능력과 지혜를 믿고 앞으로 나간다면 분명 당신이 기대한 것보다 훨씬 큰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 당신의 금전운은 조금 위태로워 보입니다. 지금까지 여유롭게 살아왔다 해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아마 멀지 않은 시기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예정된 수입이 들어오지 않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빌려준 돈을 되돌려 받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투자한 곳에서 원금 손실이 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군요. 홀린 듯 돈을 빼앗기거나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항시 마음을 다잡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더 이상 주변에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절하기 어렵더라도 단호하게 대처하십시오. 투자나 도박과 같은 돈놀이로 당신을 꾀어내려는 사람들을 멀리하세요. 유행과 속임수를 경계해야 할 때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자신이 가진 것을 잘 지켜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오직 저축에 집중하고 항상 깨어있는다면 당신을 흔드는 불행에도 큰 타격을 입지 않을 것입니다. 대인운. 이번 달의 대인관계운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스스로 내면이 성숙해지며 주위를 돌아볼 줄 아는 여유가 생기는 한 달이 되겠군요. 당신의 배려심과 친절함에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게 되고 주변에 새로운 사람도 나타나게 되겠군요. 언제나 상대를 먼저 생각해왔던 당신의 됨됨이와 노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문제가 생기거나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생각지 못한 곳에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누군가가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건강운 카드는 당신의 건강운이 양호하다고 말합니다. 얼굴빛도 좋지 않은 편인데다 손발도 항상 찬 편이라 양호하다는 말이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건강은 걱정할 만한 수준이 아니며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체력도 기력도 좋은 편에 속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이 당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모두 해치는 가장 강력한 주범입니다. 잡념을 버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좋아지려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천천히 아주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쪽으로 방향을 설정하길 바랍니다. 정신과 몸의 건강을 함께 개선하는 요가 같은 운동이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지병으로 인해 오래 고통받아왔던 사람이라면 앞으로 치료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영양 섭취에 신경 쓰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회복의 기운이 느껴지는 시기인 만큼 용기를 내길 바랍니다. 여가 생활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몸과 마음의 컨디션도 최상이고 주변 환경도 모두 뒷받침이 되는 상황이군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누리길 바랍니다. 멀리 여행을 떠나보세요. 여행에서 맞닥뜨리는 모든 순간이 당신에게 새롭고 경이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전해본 적 없는 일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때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는 마음이 든다면 무시하십시오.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만끽하는 것이 당신이 해야 할 유일한 일이니까요. 최고의 운이 당신을 향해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정보운, 조금은 마음을 편안히 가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당장 많은 정보를 얻지 못한다고 해서 당신의 일에 큰 지장을 줄 염려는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조바심을 내거나 한꺼번에 많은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것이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면 통화를 하거나 만남을 가지는 것보다는 이메일을 통해 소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즉흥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보다 차분하게 여러 번 검토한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여러모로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더욱 많은 분야의 사람들과의 교류가 가능해 당신에게 더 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당신의 꿈이 곧 실현될 기미가 보입니다. 체력과 능력, 주변의 지지까지 모든 것이 뒷받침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원하는 바를 이루십시오. 행운의 열쇠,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는 말을 마음에 새길 때입니다. 조바심이 나도 불안한 생각에 빠져들지 마십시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들리지 말고 앞만 보고 나아간다면 어느새 탄탄한 결과물이 당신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성찰과 침묵, 고요와 어울리는 장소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장소입니다. 숲, 바닷가, 강가, 농장, 수도원, 교회, 절, 성당 등이 있습니다. 행운을 가져다 주는 컬러는 청록색과 풀색 등 초록 계열의 색깔이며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입니다. 주의할 점, 배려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분명 당신의 능력과 성과가 놀라울 만큼 뛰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지식과 경험도 풍부해 주변 사람들이 눈에 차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지적하지 않도록 유의하길 바랍니다. 이미 너무 높은 자리에 있는 당신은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에게 위화감을 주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항상 겸손한 태도를 잊지 말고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더 자주 표현하십시오. 능력만 좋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하고 신뢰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